안녕하세요. 아메리칸 캐주얼리 DIVE SEOUL입니다. 이번 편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지마진즈 3편, 여기 보시면 팬츠 제품군, 사실 여기 행거에 걸려있는 카테고리 외에도 굉장히 많은 종류의 팬츠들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편은 어쩌면 1, 2부로 나눠서 촬영할지도 모릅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제대로 만든 오카야마산 팬츠들, 워크 팬츠나 기본 데님들, 와바시 팬츠 등 여러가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재밌게 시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팬츠 제품군은 페인터 팬츠입니다. 이렇게나 원단이 다르게 여러가지 종류의 페인터 팬츠가 있는데요. 페인터 팬츠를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면 워크 팬츠의 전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 유래로는 워커들, 미국의 이제 페인터 공이라던가 작업자들이 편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수납이라던가 보시면은 여기 사이드 포켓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리벳 같은 경우도 튼튼하게 이렇게 박혀 있는 것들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봐주시면 해머 루프라고 이제 보통은 이제 작업자들이 공구 걸던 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망치라던가 벤치라던가 여러 가지 공구를 걸던 걸이고요. 이런 디테일들을 살린 디자인이 페인터 팬츠라고 보통 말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브랜드에서는 carpenter 팬츠라고 하던가 명칭을 다르게 하기도 하는데요. 저희는 보통 코지마 진즈에서는 페인터 팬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에 비춰주시면 워크 팬츠의 전형적인 튼튼함, 견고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저희는 체인 스티치는 물론 triple chain stitch로 견고하게 모든 박음질이나 봉제가 되어 있습니다. 오카야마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종류는 먼저 컬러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서부터 1, 2, 3, 4, 5까지 설명드릴 텐데요. 오프화이트 색상이 있고 카키, 카멜, 그리고 dirty 베이지, 베이지까지 5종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요거는 제가 설명드리면 코지마 진즈와 콜라보레이션인 후지 킨바이라는 회사입니다.
보통 원단 회사이고 일본어로 적혀있지만 읽어드리면 후지킨바이사는 일본 브랜드로서 1948년에 설립이 됐고 모든 가공 등은 국산으로 Made in Japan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1948년이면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데요. 후지킨바이사의 대표적인 자랑하는 원단은 범포천이라고, 예전에 구식 배들 보시면 돛이나 닭 같은 거 만드는 캔버스천을 구직기로 짜는, 제대로 옛날 캔버스천을 만드는 원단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단 회사와 코지마진즈와 협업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원단감이 보들보들하지만 요철감도 느껴지면서 옛날 질감이 느껴지는 빈티지 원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페인터 팬츠의 원단은 와바시입니다. 보통 보시면 두 가지인데요. 싱글로 된 와바시가 있고, 싱글 스티치 와바시, 그리고 더블 줄로 두 줄로 되어 있는 더블 스티치 와바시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디자인은 당연히 페인터 팬츠답게 해머 루프와 사이드 포켓이 있는 동일하고요. 앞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지만 싱글 와바시 스티치는 뭔가 입었을 때 클래식한 맛이 있고, 더블 스티치 와바시는 팬츠 하나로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굉장히 강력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와바시라는 거는 보통 워크 팬츠나 이제 워크웨어, 아메카지, 아메리칸 캐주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인디애나주에 워버시라는 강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이제 강의 흐름을 나타내는, 보통 인디고 염색을 하고 이렇게 나염이라던가 프린트로 입혀서 이렇게 강의 흐름을 나타내는 게 워버시라는 그런 예전에 선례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인터 팬츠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나머지들은 핏이 전형적인, 이따가 착용 때 보여드리겠지만 워크 팬츠답게 조금은 이제 와이드 핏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요 지금 블루 컬러의 약간 하늘색 스카이 블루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시원한 원단감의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약간 세미 부츠컷 제품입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셔서 매니아층이 있는 팬츠 중에 하나이니까 완전 부츠컷은 아니고 약간의 세미 부츠컷이기 때문에 입는데도 부담감 없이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편은 조금 소개시켜 드리고 열심히 달려야 하기 때문에 팬츠 제품들 설명은 조금 이렇게 간단하게 해드리고요. 착용을 하나하나 다 제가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카테고리는 모터사이클 더블 팬츠입니다. 제품은 총 4가지 종류가 있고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RMB 1360 다이아 스티치 더블 모터사이클 팬츠입니다. 색상은 인디고와 오프화이트 팬츠가 있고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거 보여드리면, 네, 제가 입고 있는 건 오프화이트 색상이고요. 개인적으로 저도 꺼내서 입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175에 75kg 정도 되고 허리 34를 입는데 요거는 지금 36을 입어서 골반에 걸쳐서 좀 내려서 와이드하게 입고 싶어서 지금 size up을 했고요. 보통은 34를 입으셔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미디는 길고 일자로 떨어지는 실루엣입니다. 디테일 설명드리면 당연히 이제 5 포켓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보시면은 보통 핸드폰 같은 거 이렇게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수납도 잘 되어 있고요. 요런 스티치 같은 경우도 옛날 체인 스티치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프화이트 팬츠 같은 경우는 약간 햇빛에서 보시면 약간 누런빛에 약간 오염이 되면 될수록 조금 더티해지게 입는 멋이 있는 팬츠라 저는 조금 뭐 모터사이클 팬츠답게 엔진 오일이라던가 좀 거뭇거뭇하게 묻어나고 좀 aging이 나가면 더 멋있어지는 팬츠고요. 인디고는 뭐 인디고 염료가 빠질수록 aging도 빠지고 경련 변화도 일어나기 때문에 물을 열심히 빼주시면 굉장히 멋있어지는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RMB 1263WK라는 모터사이클, 디자인은 flat한 W고요. 오프화이트 색상과 블랙 컬러 두 가지가 있고, 역시 앞전에 페인터 팬츠 소개시켜드린 대로 요것도 후지킨바이사의 범퍼천과 코지마진즈의 협업 제품으로 원단은 범퍼천을 썼습니다. 굉장히 요것도 오염되면 될수록 멋있어지는 팬츠고, 전반적으로 1260도 그렇고 1263WK도 그렇고요. 모터사이클 팬츠답게 미디는 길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와이드하긴 하지만 다른 페인터 팬츠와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골반이나 전체적인 허벅지가 조금 더 일자 핏으로 깔끔하게 뚱 하고 떨어지는 그런 깔끔한 모터사이클 팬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W는 모터사이클 팬츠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예전에 보통 이제 뭐 1920년대부터 50년대, 60년대까지도 옛날 미국에서 dirty racing, 뭐 sand flat racing이라고 모래밭에서 이제 원형을 도는 그런 레이싱을 많이 했는데요. 거기서 이제 보통 원형을 도는 트랙 레이싱을 했기 때문에 넘어졌을 경우에 무릎 부분이 조금 찢어지거나 이제 데미지가 있었을 시 계속 무릎을 덧대고 덧대고 하는 거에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W 팬츠는 보통 러프하고 조금 더티하게 계속 나가게 입어주는 게 하나의 멋이라고 생각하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W 팬츠, 와이드한 W 팬츠 4종을 굉장히 개인적으로 애정을 갖는 이유는 평소에 전에는 코지마진즈가 보통 스트레이트 일자, 조금 모터사이클 라인은 좀 슬림하게 나오는 브랜드였는데요. 제가 와이드한 실루엣을 원했기 때문에 모터사이클 팬츠를 와이드로 본사에 만들어 달라고 의견을 제시했기 때문에 저의 의견과 코지마 본사의 그런 봉제와 메이드가 결합이 돼서 나온 팬츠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애정이 있고 매력이 있는 팬츠라고 생각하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코지마진즈 팬츠 1부, 2부로 나눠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찍다 보니까 팬츠가 굉장히 많네요. 저희는 코로나 전에, 인플레이션 전에도 들어왔던 재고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워크웨어 아메카지라는 장르는 재고라는 개념이나 신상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고 계속 클래식한 디자인과 원단으로 승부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코로나 전에 들어왔던 제품들은 가격이 뭐 10만원 중반에서 후반까지도 굉장히 좋은 프라이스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매장에 재고가 조금 남아있고 좋은 가격의 제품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팬츠는 꼭 고객님들한테 직접 오셔서 입어보시라고 추천드리는 편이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면 연남 쇼룸에도 DIVE SEOUL 쇼룸에도 꼭 오셔서 입어보시고 실루엣을 느껴보시고 제대로 만드는 오카야마산 코지마진, 코지마 유전자 저희 브랜드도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2부에서 더욱 다양한 오버올이라던가 여러가지 카고 팬츠 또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 2부도 기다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2부에서 만나요.